오늘은 두더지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딱지.
일 번 선수 박지호.
박지호.
방금 떡볶이를 먹고 얼굴에 떡볶이 그대로 묻어있어요.
시작.
지호가 편법을 쓰고 있어요. 망치를 버리고 손가락을 들고 있어요. 아이고, 박지호 끝났습니다. 박지호의 점수는 사백이십오 점, 현재 일 등입니다. 자, 이 번 선수 박지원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.
어떻게 생각하지 벌써? 나 많이 가면 안 되는데. 아빠 요즘 계속 찍으면 안 돼. 안 돼!
박지원 끝났습니다. 오백오십 점, 현재 일 등입니다. 자, 다음은 아빠가 도전해 보겠습니다.
오빠
아빠 시작하겠습니다. 아싸.
무조건.
육백칠십오 점, 아빠가 일 등입니다.
저도요. 저도 너무 긴장했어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
자, 애들이 첫 번째 점수에 만족 못하고 다시 기회를 달라고 했습니다. 다시, 다시 두 번째 도전. 박지호 두 번째 도전 시작.
네.
사백이십 점.
사백이십.
똑같네, 지호는 아까랑.
내 거야.
자, 다음은 박지원이의 이 차 시도입니다. 자, 시작해.
오백칠십 점.
잘못했어. 지호가 계속 나 방해해 계속.